자, 일 번. 자, 커뮤니티를 한번 둘-, 둘러보겠습니다. 헬리오시티 커뮤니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사우나가 나왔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 단지 밑을 쭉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. 저쪽에 지엑스알엠이 뭐야? 이게 이 단지 밑에 있어서 저 일 단지 끝까지가 완전 커뮤니티들만 있습니다. 자, 커뮤니티 볼까요? 피트니스가 제일 처음 나왔습니다. 이 단지 예, 처음 시작해서 일 번 나오는 커뮤니티가 피트니스입니다. 아휴, 럭셔리하네. 진짜 좋네, 커뮤니티. 피트니스 아주 좋습니다. 와, 엄청 많네. 뭐, 자지구리하게 많네. 자, 나왔습니다. 피트니스를 지나서 이제 쭉 갑니다. 또 여기 보면 스포츠 존이라고 나왔습니다. 스포츠 존. 자, 스포츠 존이라고 써놨죠. 지금 헬리오시티라고 스포츠 존 해놨습니다. 저기 스포츠 존. 뭐 사무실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쭉 가봅니다. 여기를 주기를 가보면은, 자, 스포츠 존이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테이블 테니스라고 있는 거 보니까 저기에 이 탁구장의 모양입니다. 테이블 테니스가 나왔습니다. 자, 테이블 테니스를 지났어. 여기 사우나 존을 지납니다. 자, 이 사우나 써놨네. 사우나. 자, 사우나 존을 지나봅니다. 자, 이 존은 뭐냐? 여기가 뭐냐? 궁금하네요. 아, 여기가 수영장이에요. 수영장. 스포츠 존 수영장입니다. 자, 수영장 바깥 수영장을 한번 볼까요? 앞에 대나무가 쫙 있고. 이 수영장이네, 수영장. 오, 수영장입니다. 어두운데 좀. 어쨌든 수영장이에요, 여기가. 피트니스를 지났습니다. 아, 피트니스를 지나서 swimming. 아까 수영장이 있었는데, 그 swimming이라고 써놨네요. 저기가 수영장이에요. 수영장을 지나서 저기 힐링 로드가 나오네, 왼쪽 편에. 왼쪽 편에 힐링 로드가 나오는데 쭉 가보겠습니다. 더 어떻게 돼가는가. 스포츠 좀 헬리오시티 완전 해부한다, 내가. 아, 피곤하다, 힘들어 죽겠다. 걷는 것도. 자, 이게 수영장입니다. 수영장 안에가 이렇게, 수영장의 대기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영장이. 자, 이게 수영장 대기실입니다. 자, 또 지나. 자, 이 안에가 사우나예요, 사우나. 와, 수영장 사우나입니다. 네, 또 쭉 가봅시다. 뭐가 나오는지 한번. 이렇게 사우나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저기를 갑니다. 저 나가가지고. 오늘 완전 진공공 해봐. 이 또 피트니스가 나오네. 피트니스가 두 개나 나와. 좀 뭐, 씨발, 뭐. 초대형 피트니스다, 이거 완전히. 초대형 피트니스가 또 나왔습니다. 이야, 피트니스를 한참 지나요. 피트니스. 와, 이거 도대체 얼마나 큰 거야 저거. 자, 저는 피트니스를 지납니다. 피트니스를 지나서 또 스포츠 존이 이렇게 스포츠 존이 또 나옵니다. 리조트다, 리조트. 항상 느끼지만 옆에는 이렇게 힐링 로드가 나옵니다. 이거는 골프입니다. 골프, 골프 연습장 저 보이죠? 골프. 골프 연습장이 쫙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는 그 골프였습니다. 골프 존이었습니다. 음, 진짜 엄청나네요. 골프존을 끝으로 이쪽 편에 이 단지 밑에 비트, 이 단지 밑에 스포츠 존은 끝났습니다.